지금 발 어딨어? 짜잔. 어, 시연이 일어났어? 잘 잤어? 시연이 도착했어. 잠 덜 깼어? 가자. 석양이 안녕해. 석양이 안녕. 아야! <laughs>
이모 안녕해.
안녕.
저기 어차피 카페.
어, 좋아.
어? 나 지금 주문했네. 너 왜 그렇게 그, 왜 그러고 있는 거야?
모자 벗어. 머리 뭐야 이거? <laughs> 뻗쳤어, 시연아, 머리가.
귀여워. 야, 야, 형아래.
우리 친구 우유 줬는데
잘. 그래서 아 근데 어.
맛있어? <laughs> 아, 깔끔. 파스타는 잘 섞어서 드세요.
네. 아 진짜?
네.
이앓이를 엄청
이열이 할 때 딱 진짜 한 삼 일? 이런 느낌.
얘는 이앓이 한다고.
자네 왜 그래, 도경아? 아, 어떡해.
또 어떻게 알아?
어, 별 모양이야.
고소해.
어, 저거 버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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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손 잡아줘. 어, 이거 둘리.
귀여워. 어, 여기 막 이렇게 잡고 있어. 아, 점검 중이네? 그럼 지금 못 보는 거네? 저 안에 뭐가 많은데? 아, 보고 싶다.
잠시 후에 다시 와주시면 들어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 어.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저기요, 이거 왜 이렇게 아야해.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완전. 어, 진짜 잘 놀 것 같아.
손은 잘 논다.
아니, 이렇게 활동적인 친구가 없어.
좀 많이 활동적인데 괜찮아요?
어어.
<laughs> 이제 도경이 차례야.
너 뭐해?
어, 또 시작됐다, 또 시작됐다. 봐줄까요? <laughs> 아니, 어디가? 아니.
커요.
네. 야, 시안이 이제 잘 걷는다. 어디가? 입장. 우와. 우와. 시안아, 이게 다 뭐야? 앞으로 가보세요. <laughs> 왜 뒷걸음질 쳐? 저기 인형 있다, 인형. 어, 저기 봤어, 시안이도? 어, 천천히 가봐. 어, 여기 있어요.
도경아, 도경아.
조심스럽네.
우와! 아니 저 이렇게 오는 거 왜 이렇게 귀여워?
이 캐릭터들이 너무 귀여워. 얘는 문어 같, 문어 같아. 순록이 뜯어먹는다고 해서 순록이끼리.
어, 진짜 귀엽지.
음, 네 시입니다.
벌써 네 시야?
어, 우리. 여기서 빠이빠이 해, 도경이. 도경아, 즐거웠다. 도경아, 무슨 표정이야? <laughs> 왜 갑자기 인사하냐고?
알았다는.
뭐야, 자세. 시안이 소원 성취해. 어잉? 옳지? <laughs> 던져! 그렇지! 시안이. 아이고, 아프겠다. 짜잔! 저희 집에 왔습니다. 맘마? 맘마 지금 따뜻하게 하고 있어. 완전 기대하고 있던 택배가 와가지고. 짜잔! 너무 귀엽다. 예쁘지? 어. 시안이 모자 쓰고 있네, 모자? 어. 어, 여기 머리에 이렇게 모자 쓰고 있다. 빨강색 모자. 이건 활짝 웃고 있네. <laughs> 마음에 들어? 어. 시간이 늦어서 엄마가 먹여줄게. 어이구, 잘 먹네. 천천히 먹으세요. 그 아이고, 이뻐. 주세요 해야지. 자, 이렇게 주세요. 주세요. <laughs> 아, 알았어, 줄게. 양말 어딨어? 옳지. 쟨 발 어딨어? <laughs> 시안이 발 어딨어? 시안이 손 어딨어? 시안이 손? 옳지. 시안이 팔? 옳지. <laughs> 짜잔, 우리 모래놀이 장난감이 있기 때문에. 그럼 아빠 신발 가져가자. 모래랑 물이랑. 자동차 타고 싶어? 응. 가자. 만반의 준비를 하고. 바라바라바라바라바. 예. 우와, 슈리가 모래 만져봤어? 오, 잘하네.
이 모래 갖고 노는 거야?
응. 되게 좋아하네. <laughs> 우리 졸졸졸. 그렇지, 이렇게 해보자. 졸졸졸. 우리 나와요.
아빠가 왕년에 모래놀이 왕이었어. 기가 막히게 이거 쏟아 날라가지고 기가 막히게 했어 아빠 이거.
우와. 양쪽에 뚫고 물 흘려보내고 그랬었는데.
좋아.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다...
아빠는 낼 거야. <laughs> 꽃게 빠직.
여보, 이거 봐, 거북.
<laughs> 왜?
이거 봐. 약간 그 온몸으로 아트하는 것 같은데요? 여기다 물 좀 부어줘볼까? 진흙이 됐다. 아? 아빠, 시안이가 미숫가루 만들고 있어요.
맛있겠는데 믹스커피.
미...
짜잔.
이야. 우와. <laughs> 아! 아빠 빨리 와요. 자꾸 먹을라 그래. 여태 먹고 왔잖아. 아! 먹지 마. 우후. 아! 그렇지. <laughs>
쭉 해봐. 어? 예? 분무기.
왜? 놀라주지.
저 이렇게 할까봐. <laughs> 알지? 난 예상했다고.
머리에 쏟을까봐?
그렇지.
너 다 밥그릇인 줄 알아.
들어와, 점심 먹자.
그럼 맘만 먹자, 집에 가서. 일로 와봐.
연아 이제 아빠 안녕히 가세요 해.
아빠 빠빠이.
응, 옳지.
응, 안녕히 계세요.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안아. 응.
응, 엄마한테 가야 돼, 이제. 아빠한테.
일로 와, 시안이 이제. 아빠 빠이빠이 해야지. 어머.
응.
엄마 코 자자.
엄마한테 가. 어.
<laughs> 자, 바나나 먹자. 가자. 바나나 줄게. 바나나.
아빠보다 바나나였다고 한다. 갈게.
어. <laughs> 갔다.